오늘도 야담만개를 찾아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부탁드려요. 그럼 재미난 야담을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조선시대 한양 저잣거리에는 중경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중경은 키가 일곱 척에 기골이 장대한 대장부였지요. 하루는 중경이 술이 고파 저잣거리에 주막에 들어섰을 때였습니다. 입구에는 분명 휴업이라고 써 있는데 포교들이 잔뜩 몰려들어 바깥까지 시끌벅적한 것이었지요. 중경이 가만 보니 포교들이 주모를 둘러싸고 금전을 내놓으라고 다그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패한 벼슬아치들이 자리세를 뜯으러 온 것이 분명했습니다. 중경은 인상을 한번 쓰고는 포교들을 밀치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웬 놈이냐? 여기 오늘 장사 끝난 게 안 보이느냐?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고. 우리가 누군 줄 모르겠느냐?
내가 무식해서 잘 모르겠소이다. 그보다 술이나 한 잔 주시오.
아니 이놈이 덩치만 믿고 겁을 상실했구나. 어디 경을 치러 봐야 정신을 차리겠느냐?
포교 하나가 중경을 향해 육모방망이를 휘둘렀지요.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포교가 휘두른 육모방망이를 중경이 한 손으로 가볍게 붙잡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포교가 용을 쓰며 잡아당겼지만 방망이가 무슨 뿔이라도 내린 듯 꼼짝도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방망이를 휘두른 포교도 주변의 포교들도 다들 벙쪄 있는데 중경은 태연하게 술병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입으로 마개를 따서 콸콸콸 들이키는 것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술 한 병을 다 비운 중경은 포교들에게 씩 웃어주었답니다.
아, 시원하구나. 술을 달라 했는데 안주부터 내밀면 쓰나.
이놈이 어디서 농짓거리를.
화가 치민 포교들은 중경을 향해 한꺼번에 달려들었습니다. 허나 중경은 요리조리 피하더니만 포교들의 허리를 붙잡아 모조리 던져버리는 것이었지요. 어느새 주막 한켠엔 던져진 포교들이 산처럼 쌓인 채 신음소리만 내고 있었답니다. 그렇게 포교들을 정리한 중경은 먼지를 털듯 손바닥을 탁탁 털었습니다.
내 이놈들. 멀쩡히 장사하는 주막에 쳐들어와서는 행패를 부리다니. 부끄러운 줄 알거라.
그러더니
오늘도 쓰레기 청소를 아주 잘했구나, 주모. 난 이만 가보겠소.
그 한마디를 남기더니 바람처럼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간신히 빠져나온 포졸들은 준경이 사라진 쪽을 쳐다보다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조화란 말인가? 우리가 오늘 헛것을 본 건가?
포교 노릇을 십 년도 넘게 했는데 저런 놈은 처음 보는 구먼.
자자, 그만 돌아들 가세. 놈이 다시 돌아왔다간 뼈도 못 추릴 것 같네.
풀이 죽은 포교들이 돌아가는 것을 보고 나서야 준경은 빙긋 웃으며 나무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러더니 허리춤에 찬 술병을 나발불며 저잣거리 사이로 사라졌지요. 준경은 명장으로 이름났던 병마절도사 처간일의 장손이었지요. 명문 무가에서 태어난 준경은 어려서부터 활쏘기, 말타기는 물론 권법과 검법에도 두루 능한 무예의 신동이었습니다. 오죽하면 아버지 처간일이 직접 금강산 곽도사를 초빙해 무술을 가르칠 정도였으니까요.
허허, 아드님은 천하의 기재이십니다. 제가 팔십 평생을 살아왔지만 이토록이나 무술에 적합한 아이는 처음 봅니다.
경사로운 일이군요. 곽도사님 참으로 감사하외다. 부디 제 아들을 잘 가르쳐 주시오.
단, 마음에 걸리는 일이 하나 있군요.
그래, 그것이 무엇이오?
아이의 눈에 담긴 현기가 범상치 않습니다. 이 기운이 잘 쓰인다면 천하를 편안케 할 충신이 되겠지만 혹여 그르친다면 세상을 소란스럽게 할 역적이 될 팔자 이외다.
무엇이? 준경이에게 역적의 기운이?
대경실색한 아버지 처간일은 제발 아들을 살려달라며 곽도사 앞에 꿇어 엎드렸지요. 한참을 고민하던 곽도사는 준경을 금강산으로 데려와 십 년 동안 수련을 하도록 했답니다.
준경아, 네가 품은 기운이 범상치 않구나. 부디 내 밑에서 수련에 힘써 그 힘을 꼭 좋은 곳에 쓰도록 하여라.
곽도사를 스승으로 모신 준경은 밤이고 낮이고 수련에 힘썼답니다. 그렇게 열아홉이 되자 준경은 키가 칠척장신이 되었고 한 주먹에 곰을 쓰러뜨리는 괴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곽도사는 준경이 하산하도록 허락했답니다. 하산한 준경은 한달음에 부모님께 달려갔지요.
아버님, 어머님. 준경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준경의 집이 있던 자리가 폐허가 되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옆집에 물어보니 아니 글쎄 아버지 처간일 장군이 당파 싸움에 휘말려 사약을 받고 돌아가셨다지 뭡니까? 거기다 어머니도 상심한 나머지 시름시름 앓다가 아버지의 뒤를 따르고 말았다는 것이었지요. 그 말을 들은 준경의 눈에서는 피눈물이 흘렀습니다.
허나 아버지의 유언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원수들을 때려 죽이고 싶었지만 그랬다간 아버지가 그토록이나 걱정했던 역적이 되고 말 터였으니까요. 한숨을 푹 내쉰 준경은 속으로 그분을 삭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후로 준경은 낮에는 술을 퍼마시며 고주망태가 되었고 밤에는 폐허에서 잠을 청하는 나날을 보내고 있었답니다. 날이 밝자 준경은 저잣거리로 향했습니다. 골목을 지나는데 어디선가 여인의 날카로운 비명이 들려왔지요. 잽싸게 달려가니 보기에도 험상궂은 사내들이 여인의 팔을 붙잡아 어디론가 데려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준경을 혀를 찼습니다.
한양 땅에 도적대가 돌림병처럼 퍼지는구나. 벼슬아치들은 뭘 하고 있는지 원.
단숨에 땅을 박찬 준경은 사내들 한복판으로 뛰어들었지요. 그리고는 맨주먹 발길질로 순식간에 모조리 쓰러뜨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준경에게 얻어맞은 사내들은 쓰러진 채 부들거릴 따름이었지요. 그러는 동안 준경은 쓰러진 여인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 주었습니다.
낭자, 다친 곳은 없소이까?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경을 치를 뻔했습니다.
어인 일로 이런 일을 겪은 것이요.
이게 다 제 아버지인 포도대장을 협박하려고 벌인 일이지요.
여인은 자기 이름이 설화라고 밝혔지요. 설화의 말에 따르면 그녀를 납치하려던 자들은 모두 우상 백막현 대감의 수하들이었습니다.
백대감은 월패를 막대한 자릿세를 거두고 있지요. 하여 강직한 포도대장인 저희 아버지가 걸림돌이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흥, 우의정이라는 자가 돈만 밝혀서 원. 그래, 한양 돈을 다 끌어모아서 뭔 짓을 하고 싶다는 거요?
듣자 하니 청나라 사신들에게 바칠 뇌물을 모은다고 하더군요. 참으로 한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설화의 말에 따르면 모든 포교들이 백대감의 뇌물을 받고 범죄를 눈감아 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설화의 아버지인 설우준 대장만이 뇌물을 받지 않자 이렇게 실력 행사에 나섰다는 것이었습니다. 설화의 말에 염려가 된 준경은 그녀를 업고 설대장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설아야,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구나.
설대장은 납치당했던 설화가 무사히 돌아오자 맨발로 달려나와 딸을 얼싸안았지요. 둘은 부둥켜 안은 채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준경은 그 곁에 선 채 말없이 지켜만 보고 있었지요. 설화를 지켜보던 준경은 애간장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가 우는 모습은 그야말로 선녀처럼 아름다웠으니까요. 고운 이목구비에 별처럼 반짝이는 눈은 미인도에서 막 빠져나온 그림 속 미녀와도 같았지요. 준경은 떨리는 가슴을 애써 진정시키며 장부답게 의연히 있으려고 노력을 했답니다.
한참을 그러고 있는데 설대감이 중경을 불렀습니다.
내 딸은 구해준 대장부는 도대체 뉘시오?
저는 돌아가신 척안일 장군의 장남 중경이라고 합니다.
허, 그 명장 척장군의 장남이 바로 자네로구먼. 행방불명되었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보게 되니 참으로 반갑네.
사실 설대장 또한 척장군의 인품을 흠모해 그의 죽음을 안타깝게 여기고 있었지요. 그런데 중경이 바로 그 장군의 아들이라고 하니 기쁘기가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설대장은 딸이 훌륭한 대장부를 알게 되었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인연을 맺게 된 중경과 설화는 틈만 나면 만남을 가졌습니다. 꽃이 피어나는 들판에도 가보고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도 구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요. 그러는 사이 두 사람의 감정은 어느새 사랑으로 변하고 있었답니다. 하루는 중경과 설화가 삼각산으로 나들이를 갔을 때였습니다. 계곡을 따라 걷고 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중경은 설화의 손을 잡고 비 피할 곳을 찾아 달렸지요. 주위를 둘러보니 마침 산비탈 아래 두 사람이 들어갈 만한 작은 동굴이 보였습니다. 그리하여 둘은 조심스레 동굴 속으로 들어갔답니다. 두 사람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비를 맞고 말았습니다. 중경은 황급히 모닥불을 피웠지요. 소나기를 가로지른 탓일까요? 비 맞은 옷이 투명해지다 보니 설화의 전신이 그대로 비춰지는 것이었지요. 옷감이 물을 먹어 달라붙은 탓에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중경은 가슴이 두 방망이 치는 것 같았습니다. 그야말로 처음 겪는 일인지라 중경은 휘몰아치는 감정을 주체하기 어려웠지요. 뱃속 깊숙한 곳에서 치밀어 오른 열기는 어느새 머릿속까지 활활 태우고 있었답니다. 사실 설화도 비를 맞은 중경을 보고 있었습니다. 무술로 단련된 중경의 신체는 마치 조각상처럼 보였답니다. 그 모습에 숨을 헉삼키니까 얼굴이 불에 쬐은 것처럼 달아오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설화는 얼른 고개를 돌렸지만 본 것을 잊을 수야 없는 노릇이었지요. 부끄러워하는 설화를 지켜보던 중경은 천천히 다가가서는 열성적으로 입맞춤을 했습니다. 두 사람은 손끝부터 발끝까지 짜르르 하는 것 같았습니다. 마침내 본능이 이성을 이기고 말았지요. 이제껏 둘을 가로막던 천쪼가리들은 하나 둘 모닥불 옆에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둘은 태어날 때와 다름없는 열정으로 서로의 사랑을 확인했답니다. 중경은 옆에 팔베개를 하고 누운 설화에게 속삭였습니다.
설화 낭자, 이제 낭자가 없는 삶은 생각할 수도 없구려. 그러니 나와 백년가약을 맺지 않겠소? 내 낭자 하나쯤은 얼마든지 건사할 수 있소이다.
허나 설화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중경님께 큰 기대를 하고 있답니다. 지금처럼 아무 벼슬자리도 없으시다면 결코 혼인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허나 중요한 것은 설화 낭자 마음이 아니겠소? 어떻소? 낭자는 중경이 싫은 게요?
아니요. 저도 중경도령을 깊이 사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경도령께서 제 치마폭에 빠져 야인으로 머무르신다면 저 자신을 결단코 용서할 수 없을 것입니다.
중경이 아무리 구애해도 설화의 마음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설화는 중경이 무과에 급제해야만 혼인할 것이라는 말을 되풀이했지요. 부모님을 당파 싸움에 잃은 중경에게 과거 급제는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조정 일이라면 넌더리가 났지요. 허나 백수 논팽이인 상태로 사랑하는 설화와 맺어질 수는 없었지요. 마침내 중경은 무과에 급제하겠다고, 급제한 다음 무관이 되어 설화를 데리러 오겠다고 단단히 약조를 했답니다. 반년 후 당당하게 무과에 급제한 중경은 설화를 맞이하러 갔지요. 아니, 그런데 설화의 집은 전부 불에 타서 까만 그을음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허나 중경이 찾아낸 것은 부러진 검 한 자루뿐이었습니다. 바로 설대장이 쓰던 검이었지요. 깜짝 놀란 중경은 정신없이 설화를 찾아 헤맸지요. 주위에 물어보니 아니 글쎄 몇 달 전 웬 복면 무사들이 몰려와 검투가 벌어졌다지 뭡니까. 그리고는 집에 불이 났는데 관가에서는 아무도 나와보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제야 중경은 간악한 우상대감이 설대장을 미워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이것은 필시 우상대감이 설대장을 미워하다 못해 이를 저지르고야 만 것이로구나.
간신배들에게 부모님을 잃었는데 이제는 설화마저 잃게 된 중경은 더 참을 수 없었습니다.
벼슬길이 다 무엇냐? 내 이놈들을 모조리 도륙을 내리라.
사람 키만큼 커다란 칼을 뽑아든 중경은 금방이라도 우상대감의 저택에 달려갈 기세였지요. 그런데 중경과 함께 급제한 무관 최창식이 헐레벌떡 뛰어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청나라 대군이 압록강을 넘어 물 밀듯이 쳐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조선을 호시탐탐 노리던 청나라가 마침내 쳐들어왔다는 것이었지요. 조선 팔도가 바람 앞에 놓인 등불과 같은 꼴이었지요. 그리하여 조정에서는 모든 병졸과 무관들을 급히 모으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갈던 중경은 뽑았던 칼을 다시 칼집에 거두어들였습니다. 복수를 할 때 하더라도 나라를 구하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군대에 합류한 중경은 청나라와 맞서기 위해 북으로 북으로 행군했답니다. 아무렴 조선의 무사가 되어 나라의 위기 앞에서 어찌 사사로운 복수에 몰두할 수가 있겠습니까?
헌데 놀라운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조정 대신들이 주상 전하를 두고 모조리 도망쳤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도망친 신하들 중에는 떵떵거리며 위세를 자랑하던 우상 대감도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중경은 나직하게 탄식하였지요.
나라의 앞날이 어찌 되려고. 거들먹거리던 벼슬아치들이 죄다 이름값도 못했구나.
더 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신하들이 청나라가 약속한 금은 보화에 눈이 어두워 나라의 기밀을 모두 팔아넘기고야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특히 난이 일어나기 전부터 청나라와 밀통을 하고 있던 우상대감은 아주 적극적으로 조선의 군사기밀을 넘긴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조선 군대는 몰려오는 청나라 대군 앞에 맥없이 무너지고 말았지요. 결국 주상과 충신들은 남한산성에 몰려 저항을 이어갔습니다만 그것도 결국 사십오 일 만에 분쇄되고 말았지요. 아, 얼마나 치욕적인 일입니까? 조선의 임금인 주상전하는 청나라 군인들의 손에 개처럼 끌려나와 청국 황제에게 머리를 조아려야 했지요. 이를 지켜본 백성 중 눈물을 흘리지 않은 이가 없을 정도였지요. 비록 청나라가 군대가 조선을 정복했지만 나라가 무너진 진짜 원흉은 탐관오리들이었습니다. 참으로 통탄스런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한편 중경은 사라진 설화를 찾아 헤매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 물어봐도 아는 사람이 없었지요. 설화가 사라져 가슴이 아픈 중경은 밥을 먹어도 맛을 느낄 수 없었고 목이 말라도 목마름을 느낄 수 없었답니다. 혹시라도 설화가 겪고 있을 고초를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질 것만 같았지요. 그러던 중경은 청나라 장군 용골대가 조선의 아리따운 처녀들을 붙잡아 중국으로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조선 팔도에서 붙잡혀온 처녀들이 청나라로 끌려가고 있다는 것이었지요. 그 사실을 알게 된 중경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답니다. 중경은 돌아가는 청나라 군대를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청나라 군대의 행렬은 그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어마어마했지요. 조선에서 약탈한 보물과 귀한 약재를 실은 상자가 수백 대의 수레에 실려 있었고 방방곡곡에서 납치한 처녀들이 우리에 갇혀 짐승마냥 끌려가고 있었지요. 마침내 청나라 행렬이 발을 멈추고 야영을 시작하자 중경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되길 기다린 중경은 순식간에 청나라 군영에 숨어 들어갔습니다. 보초병들을 하나하나 맨손으로 제거한 중경은 횃불을 휘둘러 막사마다 불을 질렀지요. 청나라 군인들은 불을 끄랴 침입자를 찾으랴 정신이 나갈 지경이었습니다. 그 틈을 탄 중경은 단숨에 여인들이 갇힌 우리문을 열었지요.
지금이요. 어서 탈출하시오.
청나라 군인들은 내가 맡겠소이다.
중경은 달아나는 여인들을 하나하나 붙잡고 혹시 설화를 보지 못했냐고 물었지요. 다들 모른다고 고개를 젓는데 한 여인이 설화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설화가 용골대 장군이 특별히 아끼는 심복의 처소에 잡혀가는 것을 보았다는 것이었지요. 중경은 귀가 번쩍 뜨이는 것 같았습니다. 혼란에 빠진 청나라 병사들을 지나친 중경은 심복의 처소를 찾아 헤매었지요. 마침 막사 중 눈에 띄게 호화찬란한 막사가 보였습니다. 보초를 해치운 중경은 단숨에 처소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처소의 구석에는 고개를 파묻고 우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설화였지요. 그리고 처소에는 용골대의 심복과 함께 중경의 원수 우상 대감이 있었습니다.
아니, 웬 놈이냐, 우상? 혹시 이 자를 아시오?
중경은 깜짝 놀란 우상이 뭐라고 말하기도 전에 칼을 휘둘러 단숨에 엄벌을 내렸지요.
기개가 있는 조선 무사로구나. 허나 이 몸 용골대 장군의 오른팔이신 아방갈도의 상대는 아니로다.
우상이 쓰러지는 것을 본 아방갈도는 커다란 청룡도를 빼들었습니다. 중경도 물러서지 않고 아방갈도를 노려보았습니다. 둘은 무서운 싸움을 벌였지요. 실력을 백중세였습니다. 허나 아방갈도는 곰과 같은 괴력으로 중경을 궁지로 몰아붙였지요. 그런데 청룡도를 휘둘러 중경을 쓰러뜨리려던 아방갈도가 갑자기 윽 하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위기에 빠진 중경을 구하기 위해 설화가 요강으로 아방갈도의 뒤통수를 후려친 것이었지요. 아방갈도가 기절하자 중경은 설화의 손을 붙잡고 단숨에 청나라 진영을 빠져나왔습니다. 병사들은 불길을 잡느라 미처 중경을 막지 못했지요. 둘은 밤새 달려서 안전한 은신처에 도착할 수 있었답니다. 하지만 설화는 그간의 고초에 못 이겨 몸져 눕고 말았답니다. 그런 설화를 보자 중경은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중경 도련님. 저는 부모님을 잃고 중경 도련님과의 약속도 잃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만 저를 보내주셔요.
나에게 설화 낭자가 없는 세상은 공허할 따름이오. 설화 낭자가 가는 길 어찌 혼자 보내겠소? 청나라 군대를 따라갔던 그날처럼 이번에도 낭자를 따라가고 말 것이오.
절절한 호소가 통한 것일까요? 문득 설화는 부끄러워졌습니다. 과연 자기가 설화를 사랑하는 중경만큼 중경을 사랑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지요. 청나라 심복과 우상에게 유린당했건만 여전히 사랑한다는 중경의 순수한 사랑이 설화의 피폐해진 마음에 스며들어왔습니다. 마침내 설화는 중경의 손을 맞잡았습니다.
도련님, 부족합니다만 아무쪼록 이 설화를 잘 부탁해요.
이를 말인가. 나야말로 잘 부탁하오.
내가 비록 술버릇도 나쁘고 장난을 심하게 치는 데다 덤벙거리지만 그래도 그 누구보다 낭자를 사랑하고 있소이다.
그렇게 두 사람은 다시 한번 희망을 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중경은 다시 한번 무관이 되어 도적들을 무찌르고 나라를 재건하는 데 큰 공을 세웠지요. 그렇게 무공을 인정받은 중경은 벼슬이 부친과 마찬가지로 병마절도사에 오르게 되었답니다. 설화도 중경의 정경부인이 되어 평생을 해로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의 일은 우리가 아는 것과 같습니다. 조선은 청나라에 완전히 굴복하여 형제의 예를 맺어야만 했지요. 그리고 청나라 황제의 명으로 매년 조공을 바쳐야 했답니다. 이는 모두 나라에 힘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병자호란으로부터 사백 년이 흘렀습니다. 허나 지금이라고 다를 바는 없습니다. 심지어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역사를 넘보며 문화를 넘보는 이웃나라가 있는가 하면 호시탐탐 독도를 노리는 이웃나라가 있지 않겠습니까? 나라가 약해진다면 또다시 주변의 강대국들이 우리나라를 넘보기 시작할 것이지요. 우리는 역사의 아픔을 거울 삼아 늘 노력하여 부강하고 튼튼한 나라를 만들어야겠습니다. 우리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후에도 재미난 이야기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른 영상도 꼭 보러 와주세요.